안녕하세요. 한류 문화뉴스 K-WAVE입니다. 반갑습니다. 1세대 아이돌 H.O.T가 해체 17년 만에 드디어 다음 달 콘서트를 열 예정이죠. 하지만 암표 거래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주최 측에서 대응에 나섰다고 하네요. 물론 암표 거래는 해서는 안 될 일이지만요. 그만큼 오랜 팬들의 충성도가 대단하다는 반증이겠죠. 그게 바로 한류의 원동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도 한류 스타들의 따끈따끈한 소식 핫이슈에서 만나보시죠. 걸그룹 블랙핑크의 뚜두뚜두 뮤직비디오 보고 계시는데요. 일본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 재팬 2018에서 베스트 댄스 비디오상을 받게 됐습니다. 지난 6월 공개된 뚜두뚜두 뮤직비디오는 68일 만에 유튜브 3억 뷰를 돌파했는데요. 블랙핑크는 지난 7월 일본에서 첫 번째 아레나 투어를 펼친 데 이어 오는 12월 24일에는 일본에서 활동하는 해외 걸그룹으론 처음으로 교세라돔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그룹 빅뱅의 유튜브 공식 계정 구독자 수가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에 따라 빅뱅은 유튜브로부터 다이아몬드 크리에이터 어워즈를 받았다네요. 한편 지드래곤의 네가 뭔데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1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데뷔 12주년을 맞은 빅뱅은 이로써 억대 조회수 뮤직비디오 14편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빅뱅은 현재 승리를 제외한 멤버 전원이 군 복무 중입니다.
너 나 몰라?
최근 신과 함께 공작 등의 흥행 영화에 출연하면서 전성기를 맞고 있는 배우 주지훈. 내년 상반기 MBC에서 방영되는 월화 드라마에 캐스팅됐습니다. 아이템이라는 제목의 드라마인데요.
그래서 그랬구나.
엇갈린 운명의 두 남녀가 특별한 초능력들을 가진 물건들을 둘러싼 음모와 비밀을 파헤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대신 우리 기업을 찾아줘. 천박한 것이 영락없는 자본주의자고
주지훈은 남자 주인공인 강곤 검사 역을 맡을 예정이라는군요.
공화국 수원은 내일이고 앞으로 박 선생이 하시는 모든 사업 쉽지 않을 거라는 말씀드립니다.
주지훈의 드라마 복귀는 아이템이 3년 만입니다.
두려움을 맛봐야 겸손하겠어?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아무리 힘껏 닫아도 다시 열린 서랍 같아. 하늘로 높이 날린 넌 자꾸 내게 되돌아와.
You're still here. So come and get us, motherfucker.
너 여기서 뭐해? 얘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기부 힙합도 아닐 테고.
될 거야?
Development today.
Oh my God. Best friend.
You're cutting me off?
You broke his jaw!
But as a parent, you can help us with who your daughter talks to.
So still alive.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괴수 영화 한 편이 올 추석 연휴를 노리고 개봉합니다. 물괴라는 제목의 작품인데요. 배우 김명민 씨와 그리고 응답하라 1988로 인기몰이를 한 이혜리 씨가 호흡을 맞췄다고 하네요. 어떤 내용인지 두 배우에게 한번 직접 들어볼까요?
속히 구하라!
저도 이런 사극은 처음이라 <laughs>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형체와 싸워야 된다는 게 쉽지 않았고 또 한 번은 해보고 싶었고 과연 이 안에서도 그 캐릭터와 또 그 드라마의 그 내용을 잘 살려서 또 보이지 않는 형체와 호흡이 하나의 호흡이 돼서 어떤 밀도 있는 드라마가 나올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좀 많이 궁금했어요.
물괴가 실로 있단 말이냐? 물괴는 있습니다.
근데 예전하고 다르게 액션 연습을 하는데 많이 힘들더라고요. 예전에는 <laughs> 그 젊은 피가 있어가지고 좀 쉬웠는데 그래도 다행히 예전에 많이 연습해뒀던 게 아직 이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어서 그 무술 감독님한테 액션의 피가 흐르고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자타 공인하면서 <laughs> 이렇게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윤겸의 딸 명 역할을 맡았고요. 명이는 되게 씩씩하고 용감하고 겁없고 그런 굉장히 주체적인 캐릭터입니다. 윤겸과 같이 되게 산골에서 초야에서 은둔 생활을 하던 아이인데 맨날 책만 보고 사냥하면서 궁술을 좀 많이 익히고 의술도 익히고 혼자 이렇게 지내던 아이였는데 그래서 되게 한양에 가고 싶다. 한양은 어떤 곳일까? 한양에 가면 뭐가 굉장한 게 있지 않을까 하는 환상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계속 한양을 가지고 가자고 조르는데 아버지가 이제 왕의 부름을 받고 한양으로 가는 상황이 되면서 아버지와 같이 물괴를 잡으러 가는 수색대 중 한 명을 맡았습니다. 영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설레는 일이어서 그리고 저한테 첫 사극이에요. 제가 사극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사극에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뻤던 것 같고 드라마랑 다른 점은 저는 촬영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호흡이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굉장히 짧은 시간 그리고 체력적으로 빨리빨리 움직여야 하는 드라마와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 영화와는 그런 점이 차이가 있었는데 저는 오히려
내금위장이었습니까? 아재가 그런 말을 하니까 믿을 수가 없.
무공으로는 조선에서 당할 자가 없는 분이셨습니다.
드라마를 하다 보니까 영화를 처음 찍을 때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스케줄 자체가.
이 사람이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네.
그래서 이런 인물의 어떤
다방은 토끼목도 제대로 못 치는 사람들이오.
그래, 사람 잘못 봤네.
감정이 혹시나 연결이 안 될까 하는 그런 걱정이 생기더라고요.
그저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는 사냥꾼에 불과하네.
그래서 제가 원래 메모하는 습관이 있는데 현장을 조금 많이 메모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조금 계속 유지를 시키고 싶어서 그런 방법을 조금 배웠던 첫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정권에 의한 검열이 일상이었던 시대, 많은 영화 감독들이 깊은 좌절에 빠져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항 정신을 잃지 않은 감독들은 다른 방식으로 억압적인 사회 분위기에 반기를 들었는데요. 풍자가 그 무기로 활용되기도 했죠. 이장호 감독의 영화 바보선언은 대단히 실험적이고도 전위적인 방식으로 전두환 정권의 독재 정치를 비판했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영화 바보선언은 영화 감독이 건물 옥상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 영화의 연출자 이장호 감독이 직접 연기했는데요. 감독은 옥상에서 뛰어내리고 당시 막 출범한 프로야구의 효과음이 나온 뒤 의미심장한 대사가 흐릅니다.
활동사진 멸종 위기.
이 도입부는 이장호 감독이 시도했던 리얼리즘 영화들이 전두환 정권의 검열에 가로막힌 데 대한 좌절감을 선언적으로 드러냅니다. 아이의 목소리가 내레이션으로 흐릅니다.
어느 날 동칠이는 옥상에서 뛰어내린 영화감독을 만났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람들은 영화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모두들 스포츠에만 관심이 많았습니다. 영화감독은 혼자서 죽어버렸습니다.
이 역시 전두환 정권의 이른바 3S 정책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이죠. 영화 감독으로부터 시계와 돈을 탈취한 주인공 바보 동철은 길거리의 여성들의 치마 속을 몰래 구경하다가 엄청난 미인 혜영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에게 첫눈에 반한 동철은 여자가 가는 곳마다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결국 자동차 정비공 육덕과 공모해 혜영을 납치하기로 결심하죠. 하지만 혜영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바보 동칠이와 육덕이는 납치된 혜영에게 그만 흠씬 두들겨 맞고 맙니다.
여기까지 보시면서 눈치채셨겠지만 이 영화의 초반부에는 인물들의 대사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장호 감독은 마치 찰리 채플린의 무성영화 같은 느낌으로 배우들의 과장된 몸짓과 화면을 연출하는데요. 앞서 활동사진 멸종 위기라고 선언한 것처럼 영화이지만 영화이기를 자포자기한 듯한 치기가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실제로 이 영화를 촬영하는 동안 미리 시나리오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즉흥 연출을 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대사는 영화가 시작되고 35분이 지나고서야 처음 등장합니다.
이런 데서
여대생인 줄로만 알았던 혜영이 실은 매춘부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난 뒤
내가? 미쳤니? 대학교 다니게.
그럼 가짜 대학생이란 말이에요?
대학생이든 가짜든 니들이 왜 신경 써? 니들은 신경 쓸 거 없어.
그런 줄도 모르고 꼭 부잣집 딸인 줄만 알았지. <laughs>
배가 고파요. 돈 좀 벌게 해줘요.
혜영이 덕에 배고픔을 모면한 동칠과 육덕은 그녀의 주선으로 집창촌에서 일하게 됩니다.
거리는 푸른다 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다. 이 푸는 속살을 인다 불타는 눈동자.
이 장면 역시 무성영화적인 느낌을 만들어내는 가운데 거리에서 삶을 일구는 밑바닥 인생의 단면을 한 장의 풍속도처럼 포착하고 있습니다. 한편 동칠과 육덕은 시골에서 상경해 이곳에 속아 들어오게 된 젊은 여성을 탈출시켰다가 곤혹을 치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은 해변을 찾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소박하나마 자유롭고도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 하지만 곧 돈이 떨어지고 혜영은 별수 없이 또다시 매춘의 길로 접어들죠.
돈도 다 떨어졌고 장사 다시 시작해야겠다. <laughs> 배운 게 그것뿐인데 별수 없이 또 손님 상대해야지. 가서 손님 찾아봐. 야, 니들 왜 그래?
이걸 계기로 세 사람은 헤어져 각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언니야, 돈 벌어올게. 그러지 마라. 응?
영화 바보선언은 기존의 한국 영화에서는 볼 수 없었던 파격적인 형식 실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표현의 자유를 누릴 수 없는 시대의 창작자로서 대담하게도 영화의 종말을 선언한 이장호 감독은 오히려 그의 영화 인생에서 가장 빼어난 수작을 탄생시켰습니다.
좌절의 힘을 동원해 억압적인 정치 현실을 꼬집은 영화 바보 선언이었습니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행복합니다.
다음 달 2일부터 영국 런던에서 5번째 K-뮤직 페스티벌이 열린다는군요. 최고의 소리꾼 안숙선 명창이 흥보가 완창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한류의 글로벌한 인기도 이제는 K-팝을 넘어 우리 전통 문화로까지 넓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 K-WAVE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